예, 안녕하세요. 더마허브 스킨룩스 프로젝트입니다. 오늘 영상은 안면홍조나 주사에 땡땡 웬만하면 하지 마세요 로 시작하겠습니다. 땡땡이 뭘까요? 궁금하시죠? 더마허브는 화장품 브랜드입니다. 계속 화장품을 쓰지 말라고 하고 있죠. 그리고 후기 이벤트 진행 중인데요. 더마허브 제품에 사용하시고 후기를 남겨주시면은 자기적으로 쓰실 필요는 없고 그냥 쓰신 그대로 느낌적인 느낌 주시면은 저희가 후기에 대해서 따로 좀 선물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영상 설명에 링크 남겨드릴 거니까요. 한번 참조해 보시고요. 구독자 이벤트를 조금 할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게 구독자 이벤트를 해도 된다 안 된다 뭐 말이 조금 있는데, 그래도 좀 이 더마허브 영상 봐주시는 분들께 조금 제가 감사의 표시를 좀 하고 싶어서 구독자 이벤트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혹시 좋은 이벤트 있으시면은 제안 한번 주시면은 최대한 반영해 보겠습니다. 지금 우측이식 피부관리에 대해서 계속 얘기하고 있는데요. 거의 마지막입니다. 우측이식 피부관리 같은 경우에는 뭐 바르지 않는다, 문지르지 않는다, 과도하게 씻지 않는다 해가지고 않는다 시리즈가 있어요. 바르지 않는다는 요거 화장품을 바르지 않는다죠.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뭐 세모 정도 주고 싶은데, 바르지 않아야 되는 분들이 있죠. 증상이 염증이 너무 심하거나 이런 분들. 근데 염증이 심한 분들 이외에는 뭐 화장품을 써도 그냥 피부가 괜찮은 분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뭐 바르지 않는다는 세모를 주고 싶습니다. 문지르지 않는다는 요건 O죠, 절대적으로. 그리고 과도하게 씻지 않는다, 뭐 비슷한 맥락에서 O입니다. 요거 조금 더 설명드리면요, 바르지 않는다에 대해서는 얘기를 많이 드렸으니까 생략하고요. 문지르지 않는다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보고 싶어요. 이거 저번 영상부터 좀 계속 말씀드리겠다고 했었던 내용인데, 카사이 겐이치로라는 일본의 의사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책이 번역되어 있습니다. 물론 저는 번역본을 봤죠. 한중일에서 다 번역이 된 책이에요. 기미치료에서 보존적인 치료를 주장을 하거든요. 보존적인 치료가 뭐냐면은 간단하게 얘기해서 문지르지 않는다 해요. 이 저자의 주장으로 치료율이 한 60% 정도 나왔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보면은 이게 피부가 닳아있다는 개념을 제시를 하거든요. 근데 이게 요즘에 많이 유행하는 개념으로 피부 장벽이 손상된 거죠. 그래서 피부 장벽이 손상된 분들이 기미가 많더라. 그래서 이 피부 장벽을 손상이 된 걸 회복시키기 위해서 일체 미용적 시술, 이제 박피라든가 이제 문지르는 행위, 이게 기계적인 필링이죠. 이런 거를 중지를 시키는 겁니다. 이걸 한 1년 반을 문지르는 행위를 못하게 하거든요. 그래서 얼굴을 격렬하게 문지르는 습관을 중지하는 것이 목적. 근데 이게 사실 메이크업을 할 때나 클렌징을 할 때 전부 다 문지르는 행위를 하기 때문에 그런 걸 최소한으로 줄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 보존요법을 봤을 때 치료기간을 1년에서 1년 반 정도로 측정을 하고, 요 대증요법, 기미의 대증요법, 이제 기미의 그냥 증상 따라서 치료하는 거죠. 요거를 실시하는 경우에 가장 조심해야 할 점이 이제 치료에 의해서 피부의 염증이나 자극이 강해지는 기미가 악화되는 것이다. 이건 책 그대로 인용한 겁니다. 그래서 피부의 염증이나 자극이 심해지면은 요거 염증 자체로도 PIH라고 해서 염증 후 색소 침착이 있지만 이거 외에도 기미가 좀 심해진다는 거죠. 이제 자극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본 치료의 요점은 피부에 쓸데없는 자극을 주는 것을 그만두게 하는 것이다 라고 책 본문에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이 보존요법의 의의가 이런 거죠. 피부에 쓸데없는 자극을 주는 것을 그만둬라. 사실 이게 우측이식의 이제 주된 요점이죠. 이 우측이식의 요 기본 이념에 대해서는 반대하는 건 아닙니다. 저도 100% 동의하고요. 근데 요 원인을 너무 좀 과도하게 확대 해석하거나 아니면은 좀 불필요하게 확대 적용하는 걸 피하라는 거죠. 그 세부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이전 영상들에서 제가 충분히 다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근데 이 보존치료가 약간 좀 한계가 있는 게, 이제 이중맹검 실험, double blind test라고 하죠. 이게 현실적으로 좀 디자인이 불가능하죠. 이중맹검 실험이라는 게 뭐냐면은 실험을 하는 사람도 모르고 실험 대상자도 몰라야지 되거든요. 그게 이중맹검입니다. 더블 블라인드. 근데 사실 이건 문지르지 말아라 라고 보존 치료를 하면은 대조군과 실험군 두 사람들이 모를 수가 없잖아요. 문지르거나 문지르지 않거나 이거 지시하는 사람도 알 수밖에 없고, 이중 맹검 실험의 디자인이 사실상 불가능하죠. 어떻게 하려면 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좀 까다롭죠. 그래서 요거 원문 그대로 인용을 하면은 이 보존요법의 효과는 70%는 문지르지 않은 것에 의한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대조 실험은 실시하지 않고 있다 라고 하고 있죠. 요 보존요법 같은 경우에 70%는 문지르지 않는 거라고 하면 나머지 30%는 뭐냐 라고 했을 때 이제 트라넥사민산이라고 해가지고 이게 항응고제던가요? 그럴 겁니다. 해가지고 국내 시판명으로 도란사민이라고 알고 있는데, 이런 것들을 복용을 하는 거죠. 이게 한 10년 전에는 미용 클리닉 쪽에서 좀 이런 시도를 했었던 걸로 아는데, 요즘엔 그런 거 없죠. 전부 다 레이저로 하니까. 근데 이게 아무래도 경험적으로 보존 치료를 하면 좋더라 라는 대증요법이기 때문에 약간 한계가 있긴 있죠. 그리고 사실 우리나라 기미가 있는 분들이 그냥 절대 문지르지 말고 1년에서 1년 반 한번 계셔 보세요. 1년에서 1년 반 동안 화장품이나 클렌징을 절대 하지 말고 최대한 보존적으로 있어 보세요 라고 하면은 이거 따라올 환자들이 별로 없잖아요. 보통 그냥 빨리 레이저하고 끝내주세요 라고 하지. 그리고 사실 병원 입장에서도 그냥 보존 치료만 하면은 할 게 없잖아요. 비용도 환자한테 많이 받을 수도 없고 하다 보니까 그냥 레이저하고 끝 하면은 이제 병원도 좋고 돈도 많이 벌고 하니까 우리나라에서 보존 치료를 하기가 좀 어려운 겁니다. 병원에서 요 보존 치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줄 리가 없는 게 그런 사정이 있는 거죠. 그래서 아마 보존 치료 같은 거 이야기하는 분들은 저밖에 없을 거예요, 아마. 혹시 다른 분들 계시면은 알려주시면은 제가 좀 가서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동일한 경험? 똑같은 이제 원리에서 사혈요법을 권장하지 않는데, 그래서 오늘 영상에 이제 주사나 안면홍조 분들 사혈을 하지 말라고 이제 제목을 딴 겁니다. 땡땡은 사혈입니다. 근데 사혈을 은근히 많이 하거든요. 저한테 오시는 분들 중에도 안면부 사혈을 하고 오시는 분들 꽤 많아요. 특히 주사 같은 거. 근데 심천사혈요법 같은 거 많잖아요. 요즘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예전엔 훨씬 더 많았고 책도 있고 이러죠. 근데 안면홍조나 주사비 같은 증상, 이제 주사피부염이죠. 이런 거에 코 이런 데다가 막 사혈을 해요. 아니면 이제 흔히 이야기하는 나비존 있잖아요. 앞광대 쪽 이런 데다가 주사가 좀 있으면은 사혈을 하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저는 안 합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이 사혈을, 그러니까 얼굴 쪽 이제 목 이상 부위에서 사혈을 했을 때 조금 괜찮다 싶은 부위들은 이제 보통 비강점막 정도거든요. 근데 보통 사혈을 하는 부위들이 이제 근골격계 때문에 하는 게 아니면은 보통 점막에 하는 게 이제 상처도 깔끔하게 잘 아물고 하기 때문에 뒤탈이 없는데, 이제 얼굴 피부 같은 데다 사혈을 하면은 조금 그렇죠. 그래서 이제 안면부 사혈요법에 대해서 제가 조금 논문을 찾아봤는데, 일반 사혈요법에 대해서는 논문이 꽤 많습니다. 제가 맨날 인용해오는 이제 펀메드 이런 데 봐도 사혈요법에 대해서 꽤 논문이 있거든요. 근데 안면부 이제 피부에 이제 홍조나 이제 이런 주사피부염 이런 데에 대해서 꼭 이중맹검이 아니더라도 그냥 단일 임상 보고 증례 보고 이런 것도 제가 좀 찾기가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안면부 사혈요법에 대해서는 효과가 있는 분들 경험도 있겠지만 저 같으면 웬만하면 안 하겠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게 완전히 잘못됐다고 할 수 있는 근거도 없기 때문에 뭐라고 좀 말씀드리기는 못한데, 근데 요 마찬가지 앞에 보존치료의 개념에서 가장 조심해야 하는 점은 치료에 의해 피부의 염증이나 자극이 강해지면 기미, 가로치고 색소죠. 색소가 악화되는 것이다. 요거 때문에 웬만하면은 사혈을 굳이, 저 같으면은 굳이? 라고 이제 물음표를 두는 거죠. 결론입니다. 그래서 피부에는 모든 자극을 피하는 게 가장 가성비가 뛰어난 방법이죠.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이제 가격이 빵이니까. 근데 좀 효과는 의외로 괜찮을 수 있죠. 그래서 모든 자극을 피하는 게 가장 가성비가 뛰어난 방법입니다. 근데 아무리 자극을 피해라 이래도 현대인이 화장품을 제로로 쓰는 거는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제가 화장품을 이제 남자고 하다 보니까 적게 쓰는 편인데, 그래도 한 개 정도는 보통 바르게 되거든요. 이게 그냥 얼굴에 직접 적용하는 이런 크림류를 제외하고 클렌저류라든가 머리에 쓰는 이런 세정제 혹은 컨디셔너 이런 것까지 합치면은 개수가 많이 늘어나게 되는데, 화장품을 아예 배제하는 게 조금 어렵다 라고 하고 그렇게 본다면은 이제 기왕 쓰는 화장품이면 조금 좋았으면 싶잖아요. 누구나 그렇죠. 그 심정 저도 이해합니다. 그랬을 때 이제 유효 성분도 좋지만 이제 최소 자극이 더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제가 화장품을 제조하는 입장에서 솔직하게 드리는 말씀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좋은 유효성분, 이제 더마허브 제품에 들어가는 좋은 유효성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했지만, 유효성분도 중요하죠. 하지만 조금 더 중요한 게 최소 자극이다 라고 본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더마허브는 화장품 브랜드인데 참 화장품 브랜드의 마케팅에는 별로 도움이 안 되는 얘기를 계속하고 있지만 사실 그런 걸 어떻게 하겠어요. 이제 피부에는 모든 자극을 피하는 게 가장 가성비가 뛰어난 방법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제가 간혹 이런 질문을 받는데 더마허브 제품 중에서 가장 현재 그러면은 자극이 적은 게 뭐냐 이러면은 현재는 토너입니다. 그거 참조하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요즘 그 질병 그거 때문에 많이들 좀 코로나 블루 이런 말도 생기는데 다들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